경제는 폭망했고 민생은 파탄에.
걱정되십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미니 대선이라고도 불리는 인천 계양을 선거 결과가 정계 거물인 두 후보의 정치적 입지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예정인데요. 출구조사 결과는 어땠을까요? 안철수 국민의힘 후보 역시 차기 대권 후보로 거론되는 인물인데요. 다만 현역임에도 불구하고 안 후보의 여론조사상 지지율은 엎치락 뒤치락했습니다. 출구조사 예측치는 이렇습니다. 지난 총선 동작을에서 패배했던 나경원 국민의힘 후보. 이번에 재기에 성공하면 다시 대권에 도전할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재명 대표가 수차례 지원 사격에 나서며 류삼영 후보의 기세도 만만치 않았는데요. 출구조사 결과는 어땠을까요? 현역 김병욱 후보와 경기도지사 낙선 후 복귀를 꿈꾸는 김은혜 후보의 불꽃 튀는 접전이 벌어졌던 곳입니다. 출구조사 결과는요? 지난 총선에서 신인임에도 오세훈 서울시장을 누르고 당선된 고민정 후보가 오세훈 키즈 오신환 후보의 도전을 받았습니다. 수백 표 차이로 승부가 갈릴 것으로 평가된 초접전지의 출구조사 예측치는 어땠을까요? 리턴 매치로 유명한 곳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남영희 후보가 당시 무소속이었던 윤상현 후보에게 171표 차로 패배했는데요. 이번에도 여론조사에서 초접전을 벌였습니다. 출구조사 결과는 어떨까요? 이 지역 사선 노웅래 의원이 물러나고 경찰 출신 신인 이지은 후보가 국회 입성에 도전했습니다. 비례대표 현역인 조정훈 후보는 국민의힘으로 이적한 뒤 첫 지역구 도전인데요. 출구조사 결과는 어땠을까요?
김준혁 후보의 막말 논란이 선거기간 내내 입방아에 올랐습니다. 특히 이화여대 성상납, 퇴계 성관계 발언이 물의를 빚었습니다. 표심에도 영향을 미쳤을지 출구조사 결과 보겠습니다. 양문석 후보가 대학생 딸 명의로 사업자 대출 11억 원을 받았다는 사기 대출 논란도 많은 지탄을 받았는데요. 그럼에도 정권 심판을 위해 자신을 선택해달라고 호소하던 양 후보의 외침이 먹혀들었을까요? 출구조사 결과입니다. 윤석열 저격수 추미애 후보와 윤석열 호위무사 이용 후보의 대결입니다. 추 후보는 법무부 장관 시절 검찰총장이던 윤석열 대통령과 숨막히는 갈등을 빚었던 인물이고, 이용 후보는 윤 대통령의 대선 후보 당시 수행실장 출신입니다. 흥미로운 구도 속 출구조사 예측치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두 후보는 고발이 오갈 정도로 신경전이 팽팽했습니다. 전직 국민권익위원장인 전현희 후보는 자신이 윤석열 정부의 표적 감사로 사퇴 압박을 받았다며 무도한 정권을 심판해야 한다고 외쳤고, 윤희숙 후보는 당시 감사 결과에서 나온 지각 출근 등을 문제 삼으며 전 후보의 자격 미달을 주장해왔는데요. 날선 공방의 결과가 출구조사에는 어떻게 반영됐을까요? 대통령 집무실이 용산으로 이전하면서 새롭게 정치 1번지로 떠오른 용산의 출구조사 결과입니다. 전통적인 정치 1번지 종로에서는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위 곽상언 후보와 현역 최재형 후보가 맞붙었는데요. 출구조사 결과는 이렇습니다. 이번 총선 지역구 선거에서 제3지대는 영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단 화성을에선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가 막판에 크게 치고 올라오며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당에서 총력을 기울인 결과가 어땠을지 출구조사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상 테마별로 22대 총선 출구조사 결과를 정리해봤습니다. 예측치인 만큼 끝까지 결과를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자세한 예측치는 KBS, MBC, SBS 각 방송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